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해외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세 개를 준비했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 바로 도요타 가주레이싱 팀인데요. 어, 도요타 가주레이싱 팀이 올해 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개최 예정인 제사십팔 회 뉘르부르크링 이십사 시 내구레이스의 출전을 보류를 한다고 일단 발표를 했습니다. 어, 가-, 도요타 가주레이싱 팀은요, 이천칠 년부터 십삼 년 연속 출전하고 있는 뉘르부르크링 이십사 시 레이스는요, 어, 티지알이 어, 이 목표로 하고 있, 있는 더 좋은 자동차를 만들기 위한, 어, 활동의 원점으로 올해에도 도요타 mechanical 엔지니어가 직접 제작한 경주 차량 렉서스 엘씨로 출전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구성원의 여행 제한, 현지 주행 테스트 제한 등 차량 개발에 막대한 영향을 받, 받고 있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 올해 레이스를 위해 처음 투입된 엔진과 주변 기술의 도입이 예정되어 있었으나 이런 상황에서 극히 까다로운 뉘르부르크링 이십사 시 레이스에서 안전하게 완주를 할 수 있는 보장이 어렵고 직원 및 관계자의 안전 확보에도 문제가 있었기, 있다고 판단해 보류하기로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에 이천이십일 년 유월 개최 예정인 레이스에서는 정상적으로 출전을 한다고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는 포뮬러원인데요. 이제 포뮬러원 대회에 출전하고 있는 페라리 팀인데요. 어, 여러-, 제가 저번 주에가 저저번 주에 이제 이 포뮬러원 이 예산 캡을 내년부터 아니면 내후년부터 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페라리가 이게 미국 중심의 대회인 바로 인디카 출전을 할 수 있다고 외신들이 지난 십팔 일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어, 페라리는요, F1이 밝힌 팀 전체 예산의 하향 규정을 두고 직원을 해고하는 대신 인디카에 새롭게 출전하는 방향으로 예산을 유지할 것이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실제로 F1에서는요, 챔피언 팀이 바로 메르세데스가 올 시즌을 끝으로 팀을 철수할지도 모른다는 외신 보도가 현재 이어지고 있는데요. 또 메르세데스뿐만 아니라요, 어, 세 군데에서 네 군데 정도가 올 시즌 끝으로 파산할 것이라는 보도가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페라리는 다른 길을 택하겠다고 팀 대표가 발표했습니다. 어, 팀 직원을 해고하기보다는 새로운 카테고리의 레이싱 대회에 출전하는 방법으로 모든 팀 크루의 고용을 지속하길 원한다고 공식적으로 밝힌 건데요. 그래서 내년부터 각 팀의 재정 위기를 고려해 팀별 예산 일억 칠천오백만 달러에서 일억 사천오백만 달러로 낮추는 것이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아직 확정, 거의 확정이라고 보기는 그렇고요. 일단은 논의 중이라 하고요. 그래서 페라리가 인디카 출전 예상 시기를 이천이십이 년으로 언급을 했는데요. 그 시기가 바로 인디카 경주차의 하이브리드화 시점이기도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미 F1에 도입된 하이브리드 경주차의 높은 기술력을 지니고 있는 페라리로서는 어떻게 보면 인디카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낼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돈으로는요, 이천억 원에 이르는 팀 운영 비용 가운데 스스로 삭감해야 할 오백억 원을 인디카 팀의 설립에 쓰겠다는 의지가 실현이 될 때 조금 주목이, 이목이 주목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페르난도 알론소 이야기인데요. 지금 F1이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로 지금 시즌이 어, 자꾸 연기가 되고 있죠. 근데 어, 이 걸출한 스타 중에 페르난도 알론소의 복귀를 두고 유럽이 현재 들썩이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은, 페르난도 알론소는 일단 은퇴를 번복을 하고요. 르노 F1 팀으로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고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르노의 드라이버인 카를로스 사인즈가요, 페라리로 어, 전격 이동함에 따라 빈 시트의 갑작스레 어, 알론소의 복귀 가능성이 떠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알론소가 이미 르노와 복귀 협의를 마쳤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으면서도 알론소는요, 본인이 이제 복귀 생각은 전혀 없다고 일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근데 F1 업계 입장에서는 르노가 갑자기 알론소를 큰 연봉을 영입할 가능성이 매우 낮게, 낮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고요. 왜냐하면 그리고 또 이제 또 지난해 카를로스 곤 회장이 또 일탈 행위로 이미지가 좀 나빠져 있는 상황에서 또 코로나까지 겹쳐 철수설이 도면이 돌았기 때문인데요. 음, 르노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F1 예산에 투입할 명분이 전혀 없는 가운데 알론소라는 걸출한 스타를 복귀시켜 어, 분위기 반전을 노릴 수 있다는 가능성 역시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페라리가 톱 드라이버인 세바스티안 베텔과 결별을 선언한 후 일주일도 안 돼 연쇄적인 드라이버 이동과 관련한 루머가 돌고 있다는 형국이고요. 제가 지난주에 어, 포뮬러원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죠. 그래서 그거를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아니죠. 바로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요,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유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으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 주면서 즐거운 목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